제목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여러분 한 주간 잘 지내셨나요? 네, 감사합니다. 지난주보다는 좀 더 표정이 밝아졌네요. 그래도 한 주 봤다고 <laughs> 감사합니다. 저도 여러분들의 그 밝은 표정을 보니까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예배드리는 이 시간이 참으로 기쁘고 행복합니다. 그리고 특별히 이번 주에는 또 여러분들이 그동안 준비하였던 성탄 감사 예배 그리고 성탄 발표회가 있는 주간입니다. 그 시간들을 통하여서 우리가 예수님의 그 탄생의 기쁨과 또 우리를 위하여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그 사건을 기억하면서 함께 예배드렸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말씀을 함께 나누기 전에 여러분들에게 질문을 한 가지 하려고 합니다. 그게 뭐냐면 여러분들에게 가장 기쁜 소식은 무엇인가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에게 가장 기쁜 소식은 무엇일까요? 생각을 해봤는데 여러분들에게 아무래도 좀 기쁜 소식은 경제적으로 여유롭지 못하니까 누군가 돈이 많은 사람이 <laughs> 여러분들에게 갑자기 좋은 소식이 있다고 나오라고 해가지고 이런 좋은 정보를 주는 겁니다. 방금 누가 오라고 해줬는데 예를 들어서 삼성전자 이재용 회장이 갑자기 여러분들이 나오라고 하는 겁니다. 좋은 소식이 있다고. 그럼 여러분들이 기대하는 것은 무엇이겠습니까? 혹시 내 이 오래된 핸드폰을 보고 삼성의 최신으로 나온 3번 접는 스마트폰을 선물로 주지 않을까? 최근에 3번 접는 휴대폰이 나왔어요, 여러분. 주지 않을까? 그런 기대를 하게 되고 또 어떤 사람들은 그래도 기업의 회장이니까 좋은 주식 정보를 알지 않을까? 그런 기대를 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기대하는 것처럼 그런 소식을 듣는다면, 만약에 누군가 나를 그렇게 유명한 사람이 나를 부른다면 여러분들에게 그것이 기쁜 소식이 될 수도 있겠지만 한편으로는 의아할 수도 있습니다. 의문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왜 나를 불렀을까? 왜 하필 나일까? 하는 그런 의문 말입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예수님의 탄생 소식을 들었던 헤롯 왕과 예루살렘의 백성들이 반응이 그러했습니다. 온 예루살렘이 소동이 일어날 만큼 놀랐습니다. 헤롯 왕은 왕인 내가 살아있는데 유대인이 왕이 태어났다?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은 정말로 우리가 기다리던 메시아가 맞는가 하며 술렁거렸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기억해야 할 것은 예수님의 탄생이 누군가에게는 불편한 일이거나 또는 누군가에게 그저 놀랍기만 한 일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탄생은 2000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하나님께서 구약 성경 전체를 통하여서 우리들에게 하셨던 약속의 성취이며 인류를 구원하기 위한 하나님의 사랑의 표현입니다. 이 소식을 들은 우리 모두가 오늘 저와 여러분이 동방 박사들이 먼 곳에서부터 와서 그 아기 예수께 경배하며 기쁨으로 예배드렸던 것처럼 함께 기쁨으로 예배드리기를 소망합니다. <clears throat> 우리가 지난주에는 마태복음의 마지막 부분에서 예수님의 승천과 또 우리에게 맡기신 사명을 보았었습니다. 그렇죠? 네, 감사합니다. 그런데 오늘은 마태복음의 처음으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마태복음의 시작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래서 이곳에서 예수님의 탄생 장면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예수님의 탄생은 구약에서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이 어떻게 연결되어 있는지를 마태복음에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마태복음은 신약 성경의 몇 번째 책이죠? 네, 첫 번째 책입니다. 첫 번째 책으로 그 시작을 이렇게 합니다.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 여기서 아브라함은 예수님보다 2000년 앞선 사람입니다. 그리고 다윗은 1000년 앞선 사람입니다. 마태복음을 기록한 마태는 이 한 문장으로 2000년의 구약의 역사를 관통하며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새로운 시대가 열렸음을 선포합니다. <clears throat> 이 족보는 1장에서부터 나오는 예수님의 족보는 성경 전체가 예수 그리스도 한 분만을 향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통치가, 하나님의 다스리심이 한순간도 쉬지 않고 진행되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라고 하셨던 하나님의 그 명령이자 사람을 향한 축복이 아브라함과 다윗을 거쳐서 신앙을 가진 유대인들로 준비가 되었고, 마침내 예수님께서 성육신하여 이 땅에 오심으로 완성된 것입니다. 그럼 예수님은 이 땅에 어떻게 오셨을까요? 1장, 오늘 우리가 함께 읽진 않았지만 마태복음 1장 18절에서 25절에서 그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부모님인 마리아와 요셉은 약혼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아직 그 두 사람이 함께 살기 전에 마리아는 성령으로 예수님을 잉태하였습니다. 그런데 그 사실을 알았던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었습니다. 자신과 함께 살기 전에 자신의 아내인 마리아가 임신하였다는 사실을 알고 그것을 조용히 해결하고 마무리하려고 하였습니다. 그때 천사가 요셉의 꿈에 나타나서 이렇게 말하였습니다. 마리아를 데려오는 것을 무서워하지 말아라. 그것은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다. 그리고 그 아이의 이름을 예수라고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니라. 사실 이 모든 일은 구약 성경에 기록된 말씀이었습니다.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라 라는 선지자의 예언이 이루어진 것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의 탄생은 우연한 사건이나 당황스러운 사고가 아닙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처럼 하나님의 약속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죄를 위해 십자가를 지고 죽음의 권세를 이기며 부활하여 영원히 우리와 함께 하실, 그리고 영원히 우리를 다스리실 참된 왕을 보내주시겠다고 끊임없이 구약 성경을 통하여서 약속하셨습니다. 그 약속의 결정체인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복음을 믿고 기쁨으로 예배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제 본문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2장은 오늘 우리는 6절까지만 읽었지만 마태복음 2장 전체를 통하여서 이제 예수님께서 태어나신 그 시대 상황과 예수님의 성장, 어린 시절의 성장 배경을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먼저는 예수님이 태어나신 그때에는 헤롯 왕이 통치를 하던 시절이었습니다. 헤롯은 로마로부터 유대인의 왕이라는 칭호를 받은 인물이었습니다. 헤롯 왕은 역사적으로 가이사랴 도시를 건설하고 예루살렘 성전을 재건하는 등 위대한 업적을 남겼지만 <clears throat> 동시에 자신의 왕의 자리를 지키기 위해서 잠재적인 경쟁자들을 제거하는, 가차없이 제거하는 악랄한 인물이기도 하였습니다. 헤롯이 그렇게 자신의 왕의 자리를 지키고자 하였던 이유는 자신이 정통 유대인이 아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 동방에서 박사들이 찾아와서 유대인의 왕이 태어났다고 헤롯 왕에게 이야기한 것입니다. 그래서 헤롯 왕은 당황스럽고 화가 났을 것입니다. 그는 즉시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을 불러서 그 그리스도가 어디에서 날 것인지를 물어보았습니다. 그들은 구약 성경의 미가 선지자의 예언을 가지고 이렇게 말하였습니다. 유대 베들레헴에서 태어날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마태복음을 기록한 이 마태는 여기서부터 하나님께서 구약시대 선지자들을 통하여서 말씀하셨던 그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약속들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를 하나하나 보여주고 있습니다. 먼저 유대 베들레헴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유대 베들레헴은 작은 마을이었습니다. 작은 마을이었지만 그곳에서 이스라엘의 목자이자 다스리는 자가 나올 것이라는 예언을 하였습니다. 미가의 말씀 속에 이스라엘 목자는 1000년 전 이스라엘을 다스렸던 목자이자 왕이었던 다윗을 가리킵니다. 다윗이 그 작은 마을에서 태어나 백성들을 다스리는 왕이 되었듯이 이제 참된 목자이신 예수님께서 베들레헴에서 오셔가지고 베들레헴에 오셔서 온 세상을 다스릴 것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이제 헤롯은 박사들을 보내줍니다. 7절부터 이어진 그 말씀에서 헤롯은 박사들을 보내며 그 아기를 찾으면 자신에게도 알려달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 이유는 자신도 가서 경배하겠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그것은 거짓말이었습니다. 우리가 읽진 않았지만 헤롯은 나중에 16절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찾아서 죽이려고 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줍니다. 하나님께서는 이것을 아시고 동방의 박사들을 인도하셔서 아기 예수님을 경배하게 한 후에 다시 헤롯에게 돌아가지 않고 고국으로 돌아가도록 인도하셨습니다. 그리고 요셉의 꿈에 나타나 아기와 마리아를 데리고 애굽으로 피신하게 하십니다. <clears throat> 이건 역시 애굽으로부터 내 아들을 불렀다 하신 호세아 선지자의 말씀을 이루기 위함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과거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건져내셨던 것처럼 독생자 예수님을 헤롯의 그 손길에서 보호하시며 구원의 역사를 이끌어 가셨습니다. 헤롯이 분노하여 베들레헴의 어린아이들, 베들레헴 근처에 있는 모든 어린아이들을 살해하는 그 비극 속에서도 하나님은 요셉 가족을 갈릴리 나사렛으로 인도하여 지켜주셨습니다. 이로써 예수님의 탄생부터 예수님의 성장지, 예수님의 출신 지역까지 구약의 모든 예언이 완벽하게 성취되었습니다. 오늘 우리는 짧지만 마태복음 2장을 통해서 예수님의 탄생과 또 그 과정에 담긴 하나님의 섭리를 살펴보았습니다. 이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는 두 가지 중요한 사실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의 섭리가 지금도 역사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1장의 족보가 1장에 나온 1장 1절부터 나오는 그 족보가 하나님의 쉼없는 다스리심을 보여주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렇다면 2장은 그 구약의 예언이, 그 2000년의 역사를 가진 구약의 예언이 하나하나 성취되는 과정을 보여줍니다. 하나님은 아주 오래전부터 인류를 향한 그 구원을 준비하셨습니다. 그리고 역사 속에서 하나님께서 직접 개입하셔서 하나님께서 직접 그 손길로서 인도하셔서 방해하는 자들을 막으시고 물리치시고 하나님의 계획을, 구원 계획을 완성해 가셨습니다. 두 번째는 우리가 왕으로 이 땅에 오신 예수님께 마땅히 경배를 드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먼 곳에서 찾아왔던 동방의 박사들의 경배는 온 세상을 대표하는 경배였습니다. 작은 마을인 베들레헴에서 태어난 그 작은 아기가 유대인을 넘어서 온 열방의 통치자, 온 세계를 다스리는 왕이라는 것을 선포한 것입니다. 비록 왕으로 오셨지만, 이 땅에 왕으로 오셨지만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서 고난받으시고 또 그 백성들에게 버림받으셔야 했지만 그것은 우리를 살리기 위한 예수님의 사랑이었습니다. 이제 우리는 4일 뒤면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죽으러 오신 예수님의 탄생을 기념하며 감사 예배를 드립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께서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의 죄를 용서하시기 위해서 또 어둠 속에서 방황하던 우리를 빛으로 불러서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시기 위해 이 땅에 오셨음을 믿으십니까? 아멘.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고 우리를 그 사망에서 건지셔서 빛으로 인도하셔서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시고 영원히 우리를 다스리는 왕이라는 것을 고백하며 한 주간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이 믿음을 가지고 이번 성탄절뿐만 아니라 매주 드려지는 예배와 여러분의 모든 삶의 예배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예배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